해킹 피해 없습니다. SKT는 제일 늦게 당했어요. 한 SK텔레콤 대리점 앞에 적힌 안내문입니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에 따르면 한 대리점에서는 SKT 유심 해킹 사건에 대해 체크 포인트라며 여섯 가지 조항을 내세웠는데요. 첫 번째로 눈에 띄는 문장은 피해 사실 없습니다라는 문구입니다. 이어 해킹은 통신 삼 사가 다 당했고 SKT가 가장 늦었습니다라고 덧붙였는데요. 실제로 이천십이 년 케이티는 팔백칠십만 명 정보 유출, 이천십삼 년에서 이천십사 년 케이티는 천이백만 명 정보 유출, 이천이십삼 년 엘지 유플러스 이십구만 명 유출 사례가 보고된 바 있죠. 이번 해킹 사건에서 SK텔레콤만 특별히 털린 게 아니라는 걸 강조한 문장입니다. 안내문 두 번째 항목에는 유심보호 서비스에 가입하면 본사가 백 퍼센트 책임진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는 SK텔레콤이 지난 사월 이십칠일에 밝힌 방침과 같은 내용으로 유심보호 서비스 가입자에게는 피해 발생 시 전액 보상하겠다는 의미인데요. 이후에는 한 번에 오셔서 기다리지 마시고 단골 등록 시 일괄 문자 발송드린다. 온라인 예약만 가능하며 현재 유심 재고는 없고 수량씩 순차 입고 예정이라는 상황을 전했고요. 마지막 항목엔 고객들의 가장 큰 우려가 담겨 있었는데요. 휴대폰에 저장된 데이터가 복제되는 게 아니며 유심만으로는 계좌 개설이나 송금은 어렵다고 밝히고 공인인증서, 신분증 없이 금융거래는 불가능하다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SKT 역시 최근 설명자료를 통해 유심 정보만으로는 SKT망 접속이 어렵고 심 스와핑을 통해 금융피해로 이어지기 위해선 추가적인 개인정보가 필요하다라고 설명했는데요. 고객들을 안심시키기 위한 이 안내문, 하지만 이용자 입장에선 여전히 불안감이 남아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네티즌들은 피해가 없다고 단정한 표현에 대해선 정보가 유출됐는데도 피해가 아니라는 건 말장난이라는 지적이 나왔고, 실제 금전 피해가 없었다 해도 개인정보가 외부로 나간 시점부터 이미 피해는 시작된 것이라는 반응도 이어졌습니다. 한편 SKT 측은 이와 관련해 대리점 지원부서에서 현장 점검 중이며 잘못된 정보에 대해 수정 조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